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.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. 눈 크게 뜨고 보세요. 어디냐고요? 바로, 바로 여기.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. 오늘 할인 오 위입니다. 시원함을 더해줄 이십오 년형 넥밴드 선풍기. BLDC 모터와 사천 밀리암페어시 대용량 배터리로 강력하고 오래 시원함을 유지합니다. 급속 냉각 기능으로 더욱 빠르게 시원해지세요. 삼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시원함을 목에 걸다. 코스키 넥밴드 선풍기가 육십팔 퍼센트 놀라운 할인. BLDC 모터와 사천 밀리암페어시 대용량 배터리로 더 강력하고 오래갑니다. 쾌적한 여름을 위한 최고의 선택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시원함을 목에 걸다. SMIRIA 넥밴드 선풍기로 시원한 여름을 만끽하세요. 저소음 팔 단 조절로 부드럽고 시원한 바람을 즐길 수 있으며 캠핑 등 야외 활동에도 찰떡. 지금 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시원함을 선물하는 HOMIE 넥밴드 선풍기. 조용하고 시원하게 어디든 함께하세요. 급속 냉각 기능으로 더위를 빠르게 날리고 가벼워서 목에 부담 없이 착용 가능해요. 지금 바로 만 이천백 원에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시원함을 선사할 SmartGo 넥밴드 선풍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저소음, 삼 단계 풍량 조절, 아이스 냉각 기능까지 갖춘 S8 모델입니다. 지금 바로 육십삼 퍼센트 할인의 기회.